안녕하세요. 구글 지도로 여행을 쉽게 하는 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호텔을 잡는 법을 소개할게요. 보통 호텔은 어, 호텔 예약 사이트 먼저 떠올리시잖아요. 그 후보를 고른 다음에 여기 동네는 안전하냐, 뭐 유명한 곳 가기 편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는 그 순서를 거꾸로 하라고 어, 권합니다. 즉 위치를 먼저 잡고 그 근처에서 시설 좋은 데를 찾으시라는 거죠. 구글 지도는 그렇게 하기 상당히 좋은 툴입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샌프란시스코를 찾았습니다. 샌프란시스코를 찾았는데 우리가 누구나 알고 있는 골든 게이트가 있죠. 그리고 피셔맨스 워프라는 얘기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피셔맨스 워프가 정확히 어디인지 바로 나옵니다. 네, 이 동네군요. 이 피셔맨스 워프가 이제 바닷가에 뭐 분위기 좋은 어, 카페도 있고 그 경치도 좋은 곳이라서 이제 선호하시는 거죠. 그럼 좋습니다. 이 근처에 호텔은 없나? 어, 호텔이라는 단어를 놓으니까 샌프란시스코의 호텔 가격들이 쭉 뜹니다. 어, 저는 이런 거 볼 때 굉장히 신나요. 왜냐면 어, 굉장히 호텔 사이트에서 못하는 걸 한눈에 보여주고 있거든요. 구글에서는 이렇게 위치를 바로 띄워주기 때문에 한눈에 아, 어디에 호텔이 많이 있구나, 그리고 가격 수준도 딱 파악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피셔맨스 워프 근처를 보면 십만 원 중반 후반의 가격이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좋다. 나는 이 바닷가에서 밤늦게까지 좀 놀다가 호텔까지 걸어가고 싶다. 그래서 근처에 호텔을 잡아보자. 한번 알아보죠. 호텔명에 커서를 대기만 해도 핵심 정보들이 뜹니다. 한번 이 호텔 들어가 보죠. 네, 그럼 리뷰도 굉장히 많네요. 그리고 이 구글 지도는 이제 리뷰도 이렇게 많지만 사용자들이 올린 사진도 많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보면 이렇게 멋진 사진이 많은 와중에 아, 사용자가 올렸을 것 같은 사진들이 있어요. 호텔 앞에 밤 풍경이 이렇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어, 이런 사진이 실감이 나는 사진이죠. 그러면 어, 실제 이 캐리어 크기와 이제 방 크기 같은 게 더 실감나게 다가오겠죠. 사진 자료가 풍부하다는 것도 장점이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 유명한 호텔 예약 사-, 사이트들이 바로 걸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서 내가 뭐 회원으로 있다, 내가 쌓은 마일리지가 있다 그래도 그런 호텔 예약 사이트의 그 이점을 그대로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호텔 공식 홈페이지도 있고요. 그래서 그 가격이 좀 어느 정도 되는 호텔들은 이 공식 홈페이지에서 어떤 프로모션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예약 사이트만 들어가 볼 게 아니라 컴에 들어가면 이제 별도의 어떤 딜을 할 수도 있는데, 여기도 보면 이제 이 패키지가 있네요.
이렇게 구글 지도에서 호텔을 검색을 하니까 어, 호텔의 가격도 가격이지만 지역별로 어디에 모여 있는지도 한눈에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이 피셔맨스 워프 주변에 있고 또 이쪽 거리에도 있는데 이 거리 이름은 확대를 해보니까 이제 롬바드 스트리트네요. 여기에는 대체로 가격이 뭐 십삼만 원대, 이제 피셔맨스 워프는 한 십칠만 원대가 많았는데 여기는 좀 가격이 낮네요. 아무래도 이게 바닷가가 더 가까우니까 좀 가격이 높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시내 쪽으로 오니까 네, 여기는 가격이 좀 더 높습니다. 어떤 호텔인데 가격이 더 높은가 한번 눌러보면 Four Seasons 고층 호텔이고 이런 호텔도 네, 분위기가 벌써 아까 그 피셔맨스 워프랑은 다르게 요 마켓 스트리트 주변의 호텔들은 어, 고층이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그 구글 지도는 어, 일반 호텔 사이트에서는 한눈에 파악이 안 되는 걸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점이에요. 그리고 리뷰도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쌓인 리뷰들을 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예약 사이트랑 연결된다는 거, 어, 이런 것들이 구글 지도를 통해서 어, 호텔을 찾는 것의 이점이죠. 도시에서 숙소를 찾는 법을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이 국립공원 지역에서 찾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그랜드 캐년, 한국인이 많이 가는 장소죠. 이제 보통 이제 라스베가스에서부터 출발해서 가는데 이 그랜드 캐년 주변의 호텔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 그랜드 캐년을 확대해 보니까 여기가 이제 방문자 센터가 있네요. 그리고 요 구내에 호텔들이 있는데, 어, 호텔이 몇 개 되지 않고 가격이 상당히 어, 비싼 편입니다. 그리고 일단 몇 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원하는 날 방이 없을 가능성이 또 많이 있어요. 미국의 국립공원들은 인근 지역에 이렇게 숙박단지들이 있는 곳이 많은데 여기도 보니까 이 남쪽에 또 호텔들이 모여 있는 곳이 보입니다. 네, 투산이라고 지역이 나오네요. 이렇게 투산이라는 데서 자리를 잡았다고 치고 요 그랜드 캐년 방문자 센터까지 어, 가는 시간을 한번 알아보죠. 네, 십사 분, 십사 분이고 거리는 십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그랜드 캐년이 또 성수기가 있으니까 이 투산 지역에도 어, 꽤 붐벼서 뭐 좋은 가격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 구글 지도 기능을 이용해서 좀 떨어진 지역의 숙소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 특히 이 방법은 한국인한테 권하는데요. 어, 많은 한국 분들이 한 곳에 오래 있지 않고 같은 시간이면 최대한 많은 곳에 가려고 하시죠. 그래서 그랜드 캐년을 간다고 할 때 일 박으로 라스베가스에서 일 박으로 다녀오거나 아니면 당일로 다녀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바쁘게 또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한다면 꼭 그 비싼 그 공원, 어, 안쪽이나 바로 앞에 숙박단지 묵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딱 지도를 확대해 보니까 조금 떨어진 지역에 이렇게 또 숙박할 수 있는 시설들이 보입니다. 네, 여기는, 어, 가격이 뭐 다양한데요. 좀 더 떨어진다 보니까 가격이 또, 또 많이 떨어져 보입니다. 이번에는 필리핀 보라카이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의 호텔 리스트를 보면 네, 많은 호텔들이 이제 바닷가에 있는데 평점 기준으로 한번 볼까요? 평점이 비슷해도 가격 차이가 상당히 납니다. 네, 물론 시설 차이가 있겠죠. 좀 저렴하면서 평점이 높은 호텔은 어느 정도일까? 그리고 리뷰도 보겠습니다. 네, 이 호텔은 그 이쪽에 몰려있는 호텔과는 조금 다른 곳에 있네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약간 접근성에서는 좀 떨어진다고 볼 수 있겠죠. 아무래도 이 호텔이 많은 곳에 그 식당이나 바 이런 것들이 이제 모여 있고 뭐 관광 투어 같은 거 하기에도 좀 이로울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글 지도에서 호텔 찾는 법을 소개했습니다. 이렇게 구글에서 위치를 찾은 다음에 호텔이라고 입력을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호텔이라는 버튼만 눌러도 어, 인근의 호텔 위치와 가격이 보이는데요. 지금 이제 로스앤젤레스 같은 경우는 도심지와 또 해변가 뭐 여러 곳에 굉장히, 어, 숙소가 산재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글 지도에서 호텔을 찾으면, 어, 보시는 것처럼 지역에 따라서 어떤 분포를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이제 흔히 호텔을 찾을 때 질문이 여-, 거기 혹시 외진 곳이 아닌가요? 교통이 어떤가요? 이런 궁금증이 있는데 이렇게 지도상에서 이제 분포를 보게 되면 그런 파악이 좀 빨리 될 수가 있죠. 그리고 특정 지역에 그 호텔 가격이 비싸고 붐비는 이런 곳이 아니라 그런 중간 위치, 이 도로상에 있는 호텔들도 파악이 되기 때문에 이동을 많이 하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도로상에서 호텔을 찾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상, 아, 구글 지도에서 호텔 찾는 꿀팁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 다음에도 계속해서 이 여러 가지 툴을 이용해서 외국의 자유여행을 쉽게 나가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봬요.